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뭐 어떻게 하려고 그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 될 것 같은데. 너무 아픈디요.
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그러게, 이런 거 먹을 때 그냥 다 같이 먹어야 된다니까, 렉토나. 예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바이 개지렸는데? 아무도 죽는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돼. 아니, 바이 개지렸다. 아, 미드 안 와도 돼. 미드 그만 와. 자꾸 호응하려다가 나 힘들어. 어? 어, C파 너무 아프잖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 바이 녀석을 어쩌면 좋담. 바이 새끼가 제일 문제야, 이거. 자꾸 중요할 때 한 번. 이제 지는데 레넥톤이? 그 템이 나와버렸다. 로아 4stack. 야, 너무 많이 맞는 거 아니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
야, 너무 많이 맞았잖아, 둘 다. 이거 얘네 이거 먹나 보네. 지렸다. 아, 얘네 둘이서 이거 먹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돈도 안 주잖아? 17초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러면은 빼야 되는데? 아, 사용이잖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제라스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와야 돼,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답답하네, C8. 아니, 야, 사용 줄 거야? 아니, 줄 거면 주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도박해? Bottom 누가 오든 지금 죽이면 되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가자, 게임 끝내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게임 끝내. 얘네 어차피 못 끝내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얘네 못 막아요, 못 막아. 바위가 시원하게 던졌구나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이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버티면 이겨. 카사딘이니까. 나 채팅 안 껐었네. 별로 안 아픈데?
적에게
내 방패만 믿으라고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온 거죠? 고마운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bottom 2대1 졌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고 있는데 왜 안 가는 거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발.
제압되었습니다.
Nice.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. 여기까지. 좋은데?
제압되었습니다.
매우 매우 좋은데요? 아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좋은데요? 다 잡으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Nice.
전장의 지배자
다 잡아. 좋은데?
학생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절. 좋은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케이, 갑시다. 내가 갈게. 이거 가. 내가 밀게, 여긴. 너 top으로 가. 럼블 합류도 좋았어.
럼블 합니다. 완전 베스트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칭찬을 하자마자 죽는 거는, 응? 조심. 그림자 조심. 이거 깨졌다. 뒤에서 막아, 뒤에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앞으로 뚫게. 징검다리 어떤데? 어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야, 못 잡는다.
전장의 지배자.
어? 어떻게 잡았어? 그만. 아니, 뭐야. 또 들어간다고. 아니, 목숨이 뭐 여러 개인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이거 죽었다. 할 수 있나? 오케이, 럼블 나이스. 아, 죽어요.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바론 먹고 원딜 혼자 있냐? 아, 정글 진짜 오지게 처먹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, 얘 뭐해, 좀 와라. 아니, 이거 오라고, 개새끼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오라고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니, 템 차이에 라인 다 박히는데 왜 안 오는 거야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top을 왜 가는 거야? 벌써부터 맞짱이야. 가렌 점화가 아니긴 한데 맞았다. 풀! 어?
퍼스트 블러드.
후손들이 물려받은 건 내 힘의 조각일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근데 풀 안 쓰고 잡은 거 나쁘지 않은데? 아 죽었다 이거.
당했습니다.
아 그 버프가 나였어. 하지만 자르반? 자르반이 죽겠는데?
나 침례받았지.
나도 죽겠는데.
적이 학살 중.
누군가가 나를 골동품이라고
죽겠는데?
이제
아 지렸는데 아깝다.
제압되었습니다.
어 야.
보통 생각이라는 걸 안 하는
잡는 건데 궁은 좋은데? 닐라 궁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경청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브랜드 너무 오랫동안 안 보이는데? 아 나이스.
최초가 곧 최고는 아니다.
브랜드 이거 너무 고민했다. 아, 나 라인 다 타는데 라인 가야 되는데.
하지만 내
근데 이미 top이랑 정글이 들어가서 싸워버렸고 그냥 브랜드 마냥 속 다 타버리죠. 브랜드는 지 겉모양 마냥 그냥 다 타버렸어. 아 라인이나 받아먹을걸. 죄송합니다. 아, 바로 찍을게. 내가 여기 대놓고 찍는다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것이 더 잘 어울리지.
야 이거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 닐라 뭐야, 닐라 뭐야,
완전한 무지하라.
트리플 킬.
미안.
닐라 뭐야. 여기다. 아니 이 서폿이 먼저 죽은 절망적인 상황에서 어떻게 따봤어 이거를.
4. 앨리스가 먼저 가야지. 그렇죠. 그렇지, 빗나갔지만 물어. 어? 풀 잘 썼는데? 에? 뭐가 문제였던 걸까? 고치 빗나간 거 우선 커. 근데 여기서 너 왜 버프 안 써? 보호막. 보호막 Q 같은 거 썼으면은 루시안은 풀 잘 썼어. 땅 따당. 아, 밀리오 스킬을 보호막을 미리 걸어줬더라면, 루시안도 쫄지 않고 앨리스 스킬에 바로 호응을 했더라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죽여버려. 뚝 따다닥. 앨리스는 진짜 정글을 안 도냐?
모든 것을 안다는 말에는 어폐가 있지. 물론 그게 사실이라면
아, 내 건데. 죽으면 안 된다. 좋은데? 철석 철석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
세월의 어둠 떠주니까 넘벌 속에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 부셔버려. 미드 밀겠는데요, 억제기까지. 서렌 안 치냐? 이게 딱 사실 서렌 타이밍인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인간이 아직도 소중함을 묻지 않아.
아타칸 갑시다 이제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이거 아타칸 아타칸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센스 뒤지게 없네. 아, 남이 근데 센스 없네. 그거 나는 딱 멈춰가지고 레드 줄라 그랬는데 남이 그냥 꿀꺽 해버려. 브랜드 안 보여. 절대 안전하게 할 거야.
적이 사라졌군.
이거 먹고 top을 가볼까? 까비. Top을 밀자, top을. 바로 44초니까.
도자기 화병 속에 몇천 년이나 갇혀 있었더니 목이 다 뻐근하고.
학생 중입니다.
좋은데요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 오, GG.
소환사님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아주 좋아요.